네, 안녕하세요. 토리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섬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한섬 가시죠! 한섬 연매출 일조 이천구백구십이억 원, 영업이익 구백이십억 원, 사원수 천이백이 명, 시가총액 이백위 선을 유지하고 있는 대한민국 패션 브랜드 회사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십일 창업자 정재봉 씨가 설립하였으며 대표 브랜드로는 TIME, MINE, SYSTEM, SJSJ, CLUB MONACO 등이 있습니다. 이천오 년 당시 포브스 아시아가 선정한 아시아 이백 대 유망 중소기업에 포함되었으며 한섬의 브랜드인 SJSJ와 TIME은 각각 이천일 년과 이천오 년 한국패션협회 브랜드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현대백화점의 자회사인 현대홈쇼핑이 한섬의 지분 삼십사 점 육 퍼센트를 사천이백억 원에 인수해 경영권을 획득하며 현대백화점그룹의 계열사로 편입이 되었습니다. 현대백화점그룹 계열 종합패션기업으로 거듭난 한섬은 백화점그룹의 인수 이후 날개를 펼쳤습니다. 이천십이 년 연매출 천억 원대였던 TIME이 이천십육 년 국내 여성복 단일 브랜드 최초로 매출 이천억 원을 넘어섰고 시스템과 타미힐피거는 지난해 각각 천오백억 원, 이천이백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연매출 이천억 원이 넘는 메가 브랜드 육성에 잇따라 성공한 것이죠. 매출 역시 현대백화점그룹이 인수한 십이 년 약 오천억 원에서 십구 년 약 일조 이천구백사십일억 원의 매출을 꾸준하게 성장시켰습니다. 물론 이천십칠 년 매출이 급격하게 오른 이유는 한섬의 에스케이네트웍스 인수가 반영된 실적이니 꼭 알아두세요. 자, 그런데 한섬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우리는 현재 우리나라 패션업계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먼저 이야기를 해봐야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현대백화점 편을 분석해드리면서 간접적으로 국내 백화점 내 매출 중 의류 매출이 지속적으로 감소한 것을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천십팔 년 기준 현재 국내 패션 시장 규모는 약 사십삼조 원에 달하고 있지만 이는 이천십육 년부터 정체기에 접어들었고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 개년 연속 시장 규모가 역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반전 없이 저조한 상태가 지속이 되고 있고 해외 브랜드들에 밀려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해외 브랜드들이 유행에 따라 지속적으로 국내 시장에 유입되고 있는 반면 확고한 정체성이 없는 기존의 국내 브랜드들은 트렌디한 해외 브랜드들 사이에서 설자리를 이뤄가고 있죠. 실제로 엘에프의 라푸마, 케이투의 살레와, 코오롱의 클럽 캠브리지, 이와 같이 유명 패션 회사들의 브랜드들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브랜드들을 정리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면접에서 이 같은 상황 속에서 현재 패션업계를 살릴 방안을 모색해보란 질문을 받는다면 어떻게 답해야 할까요? 첫 번째, 구조조정입니다. 내실을 다지는 경영 전략을 통해 수익성이 미진한 브랜드는 과감하게 전면 철수하거나 브랜드 리뉴얼을 통해 이미지를 새롭게 변경시키는 것입니다. 구조조정을 한 기업들은 매출액이 구조조정 비용으로 인해 일시적으로 역성장할 수 있으나 영업 효율성이 회복되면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구조조정을 진행해도 저조한 영업실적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아니니 완전한 해결 방법은 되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사업 다각화입니다. 의류 제품만으로는 성장과 수익성 확보가 어려워 패션업체들은 화장품, 라이프스타일, 식품 등의 타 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패션업체 특성상 라이프스타일 등 패션과 연관성이 높은 산업으로 진출하기가 매우 쉽기 때문에 화장품 등으로 진출하고 있죠. 의류 제품이나 화장품 등을 구매한 소비자는 둘의 교집합을 이루고 있어 소비자한테도 접근하기가 상대적으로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례로 이천십팔 년 엘에프는 피비 브랜드인 남성용 화장품 헤지스맨 스킨케어를 출시했고 여성 화장품 시장에도 비건 브랜드 아떼를 론칭했습니다. 세 번째는 온라인 유통망 강화입니다. 요즘 이커머스 핫하죠. 이천일 년 이후 단 한 번의 역성장 없이 십팔 년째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성장 속도가 가속화되어 이천십육 년 이후에는 매년 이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업계 추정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온라인 쇼핑 거래액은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증가한 백십삼조 원을 기록했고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도 전년 동기 대비 십팔 퍼센트 성장한 육십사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패션업계가 전체적으로 역성장하며 부진할 때 한섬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섬의 영업이익, 매출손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섬은 나름 선방했습니다. 선방한 것을 넘어서서 이천억 원 규모의 메가 브랜드들을 탄생시켰죠. 한섬의 성공 요인은 무엇이었을까요? 현대백화점 그룹의 지원 외에 브랜드 이미지 고급화와 엄격한 가격 정책이 가장 큰 성공 요인으로 꼽힙니다. 현재 백화점의 매출 비중에서 명품의 매출 비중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해볼 수 있는데요. 한섬은 고가 브랜드를 표방하며 이에 걸맞게 이미지와 가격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섬은 가격대도 준수입 명품 수준 유지하고 있고 일 년 내내 할인을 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TIME과 MINE은 백화점 판매의 경우엔 계절이 지난 상품도 할인하지 팔지 않고 일 년 이상 팔리지 않은 제품은 소각해서 폐기 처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물론 가격만 높다고 해서 잘 팔리는 건 아니겠죠. 한섬은 차별화된 고급화 디자인으로 많은 충성 고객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중 풍부한 디자이너 인력풀도 한섬의 성공 요인 중 하나입니다. 현재 한섬의 임직원 수는 천여 명인데 이 중 오백여 명이 디자이너입니다. 일반적인 패션회사 디자이너 비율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인 것을 감안한다면 엄청 높은 비율입니다. 디자인, 소재 등으로 조직을 세분화하고 주 단위로 품평을 열면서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나가며 스타일에 중점을 두는 경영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나 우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한섬 매장은 대부분 백화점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백화점의 의류 매출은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한섬에게 영향은 없었을까요? 이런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그래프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보시면 바로 느낌 오시겠지만 바로 패션 부문에서 온라인을 통한 매출이 지속적으로 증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섬의 온라인샵 더한섬닷컴은 매출 천백억 원, H패션몰에선 육백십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며 이커머스 매출이 수직 상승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 분기 기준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했고 이천십육 년 사만 명이던 더한섬닷컴 회원은 이천십구 년 삼 분기 기준 삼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같이 빠른 성장이 가능했던 이유는 고가인 한섬 브랜드들을 온라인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한 가지의 특별한 서비스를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엣홈으로 불리우는 홈 피팅 서비스로 온라인 구매 확정 전 최대 세 개 상품을 선택해 직접 입어본 뒤 사십팔 시간 내 구매를 결정하는 서비스입니다. 인터넷에서 주문을 해도 직접 입어보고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만족도 높아갔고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십구 년 오월 중순까지 약 오 개월 동안 엣홈 서비스 이용 고객은 전년 동기 대비 열 배 증가, 이 중 팔십오 퍼센트가 실제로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실제로 이런 마케팅 효과는 긍정적으로 발휘해서 여러 패션 회사들이 주가가 우하향으로 바닥을 치고 있을 때 자신들만의 차별화된 서비스로 현재 우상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경기 부진으로 인해서 패션 산업에 암흑기가 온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한섬의 경우에는 철저한 이미지와 가격 관리를 통해서 뚝심 있는 경영을 통해 매출 증대와 이익 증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빠르게 증대되고 있는 이커머스 시장을 잡기 위해서 엣홈이라는 특별한 한섬만의 서비스를 내어놓으면서 그 시장에 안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린 지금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뭐 셔츠, 바지 이 옷들 중에서 과연 한국 토종 브랜드가 몇 개나 있는지요? 고가의 해외 명품 브랜드가 국내 패션 시장을 휘어잡고 있는 요즘 국내 토종 한국 브랜드인 한섬이 우리나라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 여러분들의 모든 댓글을 다 읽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기업 산업 말씀해 주시면 제가 매주 두 편씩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